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월 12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20절에서 43절까지 주일 본문, 매일 성경 주일 본문까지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우리 인생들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가 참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하죠. 그러니까 삶의 목적과 방향이 무엇인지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좀 깊이 묵상을 했으면 좋겠는데요. 인생의 이 부류는 두 가지 부류로 나타냅니다. 첫 번째 부류는 자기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삶, 그리고 또 다른 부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삶. 딱 두 가지 분류밖에 없죠. 우리가 잘 아는 웨스터민스터 교리서의 그 일문일답에 보면은 사람이 왜 살아가느냐, 도대체 사람이 살아가는 이유가 뭐냐라고 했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것이 인간의 살아있는 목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하는 이 영광이라는 단어는 히브리 단어의 카보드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카보드라고 하는 단어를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제가 좀 문장을 읽어볼게요. 그 대상에 너무 큰 무게를 둔 나머지 그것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지경에 이르는 것. 그러니까 이게 영광이라는 것이 온통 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그 사랑, 여기에 완전히 빠져서 살아가는 것. 그래서 그분께 그것을 인정해 드리는 것. 자, 그러니까 우상숭배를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하나님보다 더 다른 것에 무게를 두는 것, 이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나의 생각이 묶여버린다거나 또 그것에 마음을 빼앗겨버린다거나 또 지배를 당하는 모든 것들이 우상숭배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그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주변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그들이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지를 엿볼 수가 있는데, 또 예수님이 그 부류에 대하여서 다시금 이렇게 진리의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고 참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20절 말씀 보면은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21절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자, 여기 빌립이라는 단어에 좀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 사람은 빌립이라고 하는 이 이름은 헬라식 방식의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굳이 이 제자의 이름을 적은 이유가 있겠죠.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헬라인 몇이 찾아와서 묻습니다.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웠고자 하나이다 하니, 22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를 배웠고자 한다고 하는 말로 빌립과 안드레가 찾아왔는데 예수님이 이 답을 하시는데 약간 동문서답식으로 대답을 하세요. 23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뭔가 조금 동문서답 같죠? 왜 이렇게 주님이 대답하셨을까요? 이거는 그 요한복음 10장 16절로 올라가시게 되면은 예수님이 계속 관심을 두는 것이 있었어요. 자, 10장 16절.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바로 이 부분인데요. 본인들이 그 유대인들이 예수를 기대하면서 자기네들만이 선택된 민족이다 이렇게 자꾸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근데 주님의 관심은 우리에 있는 양뿐만 아니라 우리에 있는 다른 양들에게도 관심이 있었던 거죠. 다시 한번요. 16절, 10장 16절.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예수님 오신 목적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 그리고 그 넘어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는 것, 여기에 목적이 있으셨죠. 그래서 여기 보니까 헬라인들이 예수님에게 찾아와 진리를 묻는 것에 대하여 이제 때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신 것입니다. 아, 이제 확장이 되었구나 하고 이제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하고 하나님의 타이밍을 보신 것이죠. 자, 그리고 그들에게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24절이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하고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예표하셨습니다. 결과적으로 본인이 죽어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자연 만물에 숨겨놓으신 하나님의 나라의 질서, 즉 하나의 씨앗이 땅에 떨어져서 본인이 썩고 죽어야만 싹이 나고 또 나무가 자라고 열매가 맺히듯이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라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예수님의 말씀을 대변하는 것입니다. 25절 말씀 보세요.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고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자, 여러분 질문 한번 해봅니다. 기독교 영성의 최고가 무엇입니까? 기독교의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기독교인이 되었는데 최고의 영성이 무엇이냐 말이에요.
자, 복음의 최고의 정수는 바로 십자가의 영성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최고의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저는 이것으로 봅니다. 이것이 바로 최고의 영성이죠. 십자가에서 이미 내 자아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것을 고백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옛 자아가 다 죽었다고. 그래서 이 죽어서 주님과 연합된 것이 최고의 영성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서 15장 31절에 보니까 뭐라고 표현합니까? 내가 날마다 죽노라. 자, 내가 날마다 죽노라 했을 때 이 나는 타락된 육체의 본성이 매일같이 올라오는데 하나님의 영에 의하여 그 타락된 본성적 자아가 하나님의 영에 의하여 날마다 죽여질 때 영이 살아나는 것이, 이것이 최고의 영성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성도 여러분, 먼저는 우리가 이 타락된 그리고 육체적 본성적 자로 기인된 이 모든 것들을 매일매일 하나님의 영에 의하여 여러분 그 자아를 죽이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나 이것은 단순히 금욕주의적인 것을 나타내는 것은 아니에요. 결과적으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존재이므로 자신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자꾸 죽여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그 영에 의하여 이끌림을 받기 위해서 나의 육체적 자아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영의 생명을 얻기 위해서 권리 포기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진정한 영성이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자기의 권리를 포기해야 하나님의 권리와 권세가 회복되는 것이죠. 내 것을 잃어버려야, 내 육체적 자아를 희생해야 결과적으로 새로운 것을 얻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영성이죠. 자, 여러분 이것을 깊이 묵상하시고 십자가의 영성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대하여 기도를 하는데 하늘에서 천둥과 같은 소리가 들렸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이 천둥 같은 소리가 무엇이냐라고 물을 때 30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이 그 기도하신 것에 대한 응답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30절 말씀 보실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즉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내 기도에 응답하심으로 이제 너희들이 그 하나님의 위엄을 경험해라 라고 하는 의미이고요. 그 다음에 십자가의 의미를 말씀을 하십니다. 자, 31절 말씀 보세요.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자, 십자가는 단순히 예수님의 육체적 죽음에만 의미가 아닌 것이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과 동시에 부활하여 첫 번째 권세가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는 심판을 하나님 허락하시겠다. 아멘이시죠. 그리고 두 번째는 32절 말씀 보세요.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결과적으로 예수님이 죽어야 부활하시고 부활하셔야 우리를 이 모든 세상에서 새로운 땅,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이끌어갈 그것의 이유가 되므로 너희들은 이 소망을 붙들어라 하는 주님의 메시지죠. 자, 그런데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와 그 죽음의 의미를 잘 못 알아듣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자꾸 자기 영광을 구해서 그래요. 두 부류의 사람을 봅시다. 자, 12장 34절에 한 무리가 나와요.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도대체 누구냐, 이런 말이거든요. 여기에 그 무리가 대답하되는 유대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붙들었던 그 메시아는 율법에서 보게 되면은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 이 말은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를 이 고난으로부터 억압으로부터 구원해내서 우리 민족을 영원히 살려줄 진정한 정치적 보복적 메시아를 기다린 것이죠. 그러니까 이들은 자기들의 그 민족적 영광, 결과적으로는 자아의 영광이죠. 여기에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영광의 테두리 안에 헤어나오지 못한 상황에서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 메시아가 온다고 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를 인자, Son of God, 사람이라고 하니 도대체 우리가 인자가 누군지 잘 모르겠다. 그런 얘기죠. 당연히 모를 수밖에 없죠. 자기 영광에 갇혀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42절에 보면 또 한 무리가 나와요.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니라. 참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출교를 당할까 봐 자신을 드러내지 못하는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 있다고 이렇게 써 있어요. 자, 근데 그 이유가 43절입니다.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여기 정확한 이유가 있죠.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했기 때문에 자기를 드러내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바이러스 시대에 우리의 민낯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임을 드러낼 때 불편한 경우가 있어요. 보장된 지위와 자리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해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사람의 영광에 취하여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는 우를 범하는 잘못된 생각과 판단을 하는 이 엄청난 실수를 저지르는 시대가 우리 시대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도 요한이 곳곳에서 이들의 그 잘못된 신앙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5장 43절 44절로 가보시죠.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44절 보세요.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세요. 마지막 다시 강조합니다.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함으로 믿음이 생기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 여러분, 사람의 영광은 한계가 있고 빛을 금방 발할 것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사람들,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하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육체적 자아와 타락된 본성을 다 내려놓고 온통 무게를 하나님께 드릴 때 비로소 그때 땅에 떨어져 죽어 싹이 나고 밑둥이 자라고 나무가 자라고 열매 맺는 신앙, 여러분 이것이 최대 인생의 행복의 신앙 아닙니까? 이런 인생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잠시 잠깐 우리가 세상의 영광이나 사람의 영광에 처하였다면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다잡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바라보는 복된 눈을 허락하시고 복된 길을 허락하셔서 이제 우리가 하나 되어 아름다운 주의 나라를 이뤄가는 주의 백성들이 점점 늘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이제 오미크론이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인 이 생명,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애쓰고 힘쓰는 거룩한 복된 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